포로로 잡힌 이스라엘 영재들을 바벨론 사람으로 만들라는 왕의 지령이 내려지고 그 지령이 세상을 지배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향한 뜻을 정하고 왕의 지령에 맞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용맹한 믿음을 통하여서 느부갓네살 왕의 앞에 설 만한 지혜와 용모와 학식들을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선물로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1장 19절부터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 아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왕의 눈이 들어서 바벨론의 고위 관리로 쓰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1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느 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갑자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마음을 번민하게 할 정도로 심각하게 왕의 가슴을 졸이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꿈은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습니다. 그러면 왕이 그 꿈을 박수와 술객들에게 알려주고 해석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왕은 오늘 2장 본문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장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꿈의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그 꿈을 꾼 당사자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는 박수와 술객과 이 점쟁이들과 술사는 그냥 단순히 왕의 꿈을 해석하는 줄만 알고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4절에 왕에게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재차 자신의 뜻을 정해서 말합니다. 5절 말씀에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라고 왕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은 꿈도 내게 말해 주어야 하고 해석도 내게 말해 주어야 한다라고 이런 억지스러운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들과 술사들도 납득하기 힘들었는지 왕에게 다시 간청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꿈을 알려달라고 했지만 느부갓네살 왕의 대답은 그대로였습니다. 8절에 나의 명령이 분명하게 내렸음을 보고도 시간을 지연하려 한다라고 말했고, 9절에 왕이 꿈꿈을 말하는 자가 해석을 보일 것이라면서 말하면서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갈대아의 박수들과 술객들은 11절에 왕이 물은 것은 어려운 일이고 그 일을 보일 자는 사람과 함께 살지 않는 신들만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왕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말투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홧김에 죽이라고 명령했고, 왕 앞에 나오지 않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도 살생부 명단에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후에 큰 불안에 빠지게 된 것은 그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오늘 본문에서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왕이 불안한 마음에 바벨론의 술객들과 박수들에게 꿈의 내용과 해석을 모두 제시하라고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이 자신을 번민하게 한 이 꿈을 제대로 알기 원했습니다. 여러 명의 박수와 술객들이 말하는 중구난방적인 각기 다른 해석을 철저히 배제하려고 했습니다. 꿈을 들으면 해석은 누구나 말할 수 있지만 그 해석이 일관된 방향의 해석이 아니라 서로 충돌하는 해석이 나올 경우에 진위 여부를 또 파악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가장 탁월한 자의 해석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자신의 꿈을 알아맞추는 자가 해석도 바르게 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명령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그 어느 누구도 느부갓네살의 이 제안은 이해가 되지 않는 억지스러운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을 수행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죽어야만 하는 바벨론의 야만성을 보여주는 행위인 것입니다. 바벨론에서는 왕의 기분이 나쁠 경우에 사람의 생명 정도는 보잘것없고 하찮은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도 적용되는 명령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방의 종교가 얼마나 무익한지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들은 바벨론의 종교 전문가들이었습니다. 바벨론 왕 역시 이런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자신의 나라의 종교 지도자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벨론의 종교 전문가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결해 주지 못한 것입니다. 정말로 영민하거나 신과 관계가 좋고 그 신이 살아있다면 오늘 사건의 일은 해결이 되었을 것이지만 바벨론 왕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그 나라의 종교도 필요 없음을, 또 바벨론이 섬기는 신이 살아있는 신이 아님을 오늘 본문에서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포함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명령이 내려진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왕의 명령이 신속하게 진행되는 영문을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묻고 있습니다. 아리옥은 자초지종을 설명하자 다니엘이 이 사건을 해결하기로 결단하고 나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슬기와 지혜로운 것을 지혜로 형을 집행하는 것을 일정 기간 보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왕에게 이 형을 보류해 줄 것이 주기만을 바랬던 그 제안이 왕에게 받아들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은 자신의 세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데 17절부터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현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이 은밀한 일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자고 요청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니엘 2장에서 은밀한 것, 은밀한 일이라는 말이 총 8번 등장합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 그러나 그 꿈의 내용은 당사자 느부갓네살 왕과 꾸게 하신 주관자 하나님만 알고 있기 때문에 은밀한 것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그 꿈에 대한 진정한 메시지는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꿈은 하나님만 알고 계신 비밀, 은밀한 일이다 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이 은밀한 것은 바벨론이 섬기는 신과 현자들에 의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바벨론의 현자들이 죽임을 당한 위기에 놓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밀한 일을 느부갓네살에게 꿈으로 보여주신 분은 딱 한 분 있다는 것인데, 그분이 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다니엘 1장에서도 하나님의 철저한 개입과 주권을 통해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왕의 명령을 이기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세 친구들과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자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 은밀한 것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실 것이라고 확고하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내가 해석을 보이겠다라고 담대하게 말하면서 결단한 것도 그 믿음이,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이 믿음과 세 친구가 연합하여 기도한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밀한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속하여 인간의 지혜나 이성으로는 도무지 분별할 수 없는 신비로운 현상이나 사건을 나타내는 말이 바로 은밀한 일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꾸어서 기억하고 있는 꿈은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꿈의 이미지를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였다라는 말은 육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계시나 징조로 보여주셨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들이 알지 못한 이 바벨론 왕의 꿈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음을 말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꿈의 내용을 보여주셨으니 정확한 해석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고 환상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 꿈을 알게 하심으로 느부갓네살 왕 앞에 나아갈 명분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또 바벨론의 현자들이 죽임을 면할 기회를 주셨다는 기도의 응답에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찬송할 제목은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20절부터 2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20절부터 23절 말씀에 보시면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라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혜와 권능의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때와 계절을 바꾸시는 분이시고 왕들을 마음대로 세우거나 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지식 그 자체셔서 그것을 한량없이 부어주시기에 부족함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알지 못하는 일을 주관하시면서 그것을 능히 나타내시고 보이실 수 있는 분임을 다니엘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밀한 일을 다니엘에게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다니엘에게 직접적으로 부어졌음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을 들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나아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묻습니다. 26절에 보시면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꿈꿈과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이 그 질문에 대답합니다. 27절과 28절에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에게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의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꿈을 알게 하고 해석을 주는 자가 아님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바벨론의 현자들이 말한 것을 인정하면서 왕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왕에게 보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분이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나타낼 수 있고 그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환상을 주셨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을 네 번 사용하고 있고 그것을 인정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두 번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이 오늘 다니엘 2장에서 6번 사용된 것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30절과 같이 자신의 지혜의 월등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생각하던 것, 해석을 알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의 마음을 안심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바벨론 왕이 말하지 않는 꿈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심으로 인해 왕 앞에서 31절 이하에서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느부갓네살 왕이 후일에 겪게 될 일인 것입니다. 또 그에 대한 해석을 36절 이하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해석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의 요지는 이 은밀한 일을 주관하시고 나타내시는 분이 바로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해주는 것입니다. 은밀한 일을 보이시고 나타내시고 알게 하시는 분은 이방 나라의 신들이 아니라 또 한 나라의 현자들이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또 창조하시고 사람의 생각과 꿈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다니엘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진리를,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한 나라의 왕 역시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또 그것을 자신의 나라의 유능한 현자들에게 부탁하는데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르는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나 뾰족한 수가 없어 홧김에 바빌론의 현자들을 죽이라고 하는 인간의 완악한 마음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또 바벨론 나라를 포함한 이방 신들도 그것을 알게 해줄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확실한 것은 꿈을 꾸게 하신 존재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그 꿈에 대한 확실한 메시지, 열쇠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다니엘에 의지하는, 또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열쇠가 하나님께 달려있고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한 치 앞도 모르는 사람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능력의 하나님만 선포하는 귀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한 나라의 왕도 또 세상의 현자들도 또 세상의 우상들도 하나님에 비해서는 연약한 존재임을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하나님만 알고 계시고 나타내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찬양하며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 자신조차도 앞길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함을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말씀과 또 진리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